저는 달수네 라이브랑 완전히 의견이 달라요. 여러분들 이게 지금 팩트 깔게요. 축구 너무 못 보시는 것 같아요. 그분도 선수 까잖아. 그럼 나도 깔 수 있잖아. 축구를 너무 못 보세요. 아니 그 정도 빅 채널이면 본인이 축구를 잘 모르면 좀 전문가를 앉혀놓고 제대로 된 이야기를 하든가. 축구를 너무 못 봐. 그러면서 맨날 전술 문제하고 뭐 문제하고 뭐 문제하고 뭐가 그렇게 문제야.
그러니까
한국 축구가 못하길 바라는 것 같고, 내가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댓글 남기는 거 봤을 때는 한국 축구가 그냥 월드컵 안 나갔으면 좋겠고, 한국 축구가 경기력이 안 좋아가지고 막 아 경기력이 왜 이렇게 안 좋아 이런 얘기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, 아니 좋은 건 좋다고 해주고 안 좋은 건 안 좋다고 해주면서 안 좋은 것들이 보여지면, 예를 들어 그 뭐야 그 축구협회 회장님께서 예를 들어 승부 조작 사면해. 아 그런 거 비판할 건 해야지. 그런 거 진짜 우리나라 축구를 위한 거에서 안 좋은 방향으로 가는 거 비판할 건 해야지. 근데 잘하고 있을 때, 그러니까 잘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거나 발전되는 게 보이거나 좋은 부분이 보여지면 그 부분들은 좋다고 얘기를 해줘야지. 그래야 팬들도 정확하게 아 요거는 안 좋은 거구나, 요건 좋은 거구나, 아 요건 요런 거구나, 아 지금 우리가 이렇게까지 비판할 단계는 아니구나, 혹은 좀 기다려줘도 되는구나, 아, 이렇게 바라보면서 축구에 대한 시각을 넓히는데, 난 내가 좋아하는 축구, 그 다음에 그 축구를 좋아하는 팬들이니까 우리 걸 보고 남의 걸 보는 거잖아. 또 다른 걸 보는 거고. 근데 이 팬들이 바라보는 시야가 점점 이렇게 좁아져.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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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좁아져.
그러니까 대중.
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좋은 감독이 나올 수가 없다는 이유가 여러분들 때문이라는 거예요. 왜? 결국 못 기다려주잖아. 너무 짜증나. 난 왜냐면 여러분들 이게 그냥 제가 말하고 싶은 건 그냥 딱 이거예요. 내가 좋아하는 축구가, 축구 팬들도 똑같지만 축구가 점점 그냥 이렇게 가고 있는 것 같아. 악으로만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. 왜냐면 우리가 그걸 악으로 내리고 있어. 우리가 우리 축구를 안 좋게 만들고 있다니까. 왜 안 좋게만 만들어 축구를. 아, 우리가 좋아하는 축구라며, 우리가 사랑하는 축구라며. 근데 우리가 사랑하는 축구의 결국 최종점이 뭐야? 우리나라 대표팀이야. 고쳐야 될 건 고치자고. 근데 좋은 건 좋다고 해주자고. 아쉬운 건 아쉽다고 해주자고. 왜 무조건 안 좋은 이미지만 만드냐고.